자, 가와 나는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비. 야, 요게 지금 철, 알루미늄 들어간 거 보니까 이게 지각을 구성하는 걸로 보여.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는 산규, 알철, 카나카마지?
네.
여기가 산, 규, 그다음에 알철, 카나카마 이렇게 있을 거야.
주.
산규, 알철, 카나카마 이렇게 있지. 얘가 그러면은 생명체 구성하는 원소고, 생명체 구성하는 원소가 제일 많은 게 산소, 그 다음이 탄소였어. 그다음 수소, 질소 이렇게 가지. 1번 보면 가는 생명체 맞죠? 이거 가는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의 개수비다라고 하면 X야. 개수비로 하면 수소가 더 많아야 돼. 왜냐하면 이게 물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했잖아. 물은 화학식으로 H2O라고. 개수로 따지면 H가 2배 많기 때문에 H가 개수는 제일 많아요. 근데 질량으로 따지면 H2O가 H 질량이 1이고 산소가 16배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 2배가 되더라도 산소를 능가할 수 없어서 질량비에선 산소가 1등인데 이거 개수비라고 놓으면은 수소가 1등이야. 2번 기역은 14족이다. 탄소니까 14족? 괜찮죠? 디귿 기역은 산소다. 기역 그럼 탄소인데요? 틀린 거 일단 3번. 기역 디귿은 최대 4번 공유결합할 수 있다. 기역 탄소고 디귿은 규소니까 4번, 둘 다 14족이지? 4번 공유결합할 수 있는 거 맞아요. 5번 그느드 모두 별의 중심에서 만들어진다. 그, 느, 드. 맞니? 잠깐만.
그래서 이거.
야, 이거 14족을 이 새끼가 쓴 거구만! 이 숫자 1이 이게 프린트된 1이 아닌데?
아니 그죠? 아니 저 저것 때문에 틀렸다고요.
아니 저도 저거 14종인 줄 알았어요.
아니 진짜 내가 아까 말했지 저게 다중원소이냐고.
아, 그러니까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열받.
이거 시험지 푼 새끼가 적은 1인데 이거. 야, 이씨.
아니 진짜
아니 저 그래서 진짜 멘붕 와갖고.
야, 이거 뭔데 이거. 너 지금 풀고 답이 없어. 뭐야? 두 개 냈는데 왜 답이 없지? 이 1이.
탄탄탄탄탄.
야, 어이가 없어서.
아까 쉬는 시간 얘기 나왔었거든.
아니 제가 다중원소.
자, 독립형, 복사슬. 이거는 망상형. 독립형, 복사슬, 망상형. 순서대로 감휘각, 장석 이거죠. A의 원소는 무엇입니까? A가 끄트머리니까 산소예요.
탄소.
산소. 깨짐을 갖는 게 누굽니까? 그러면 얘랑 얘, 가랑 나.
다요.
가랑 나. 아, 나가 아니고 다구나. 나 또 이렇게 보여서 난 줄. 이거 다야. 세 번째니까 다야. 이게 기출문제를 인터넷에 올린 거를 내가 다운받아서 하다 보니까 그 화질이 안 좋게 올라온 건 어쩔 수가 없어. 3번 가다중 풍화에 강하다. 다지 다. 가장 복잡하게 얽혀 있을수록 산소랑 물이 침투하기 어렵기 때문에 풍화에 강하다고 그랬어. 다음 3번 가다의 광물 명칭 쓰시오. 아까 썼는데. 감람석, 각섬석, 장석석이요.
그럼 9번 갈게요. 규산염 광물에 대한 설명 중 보기에 옳은 것만 고르시오. 규소에 대한 산소 원자수가, 석영은 가장 복잡한 구조잖아. 감람석은 규소가 하나면 산소 4개가 다 지 거야. 근데 석영은 규소 하나당 산소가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해가지고 2였잖아, 2. 그래서 감람석보다 석영이 크다 그러면 잘못된 거고요. 니은, 정출 온도는 각섬석보다 휘석이 더 높다. 정출 온도가 뭔지 알아? 그 굳는 온도. 결정으로 나오는 온도를 물어보는 거야. 굳는 온도. 각섬석이랑 휘석을 물어봤어? 감휘각.
오, 야, 니네 학교.
너 씨발.
왜?
밖에 눈 많이 오네.
니네 학교야. 휘석이랑 각섬석을 비교를 해갖고 온도가 더 높은 게 누구냐? 산소 규소가
근데 저거 안 알려주셨어. 진짜 시험 안 나오겠지. 아직 안 나갔으니까.
아직 우리 일 아니니까.
응, 그치. 아직 우리 일 아니야.
복잡한 구조가 더 클 것 같긴 한데 이건 나도 책에서 본 게 없는데. 근데 그냥 내가 아는 과학 지식으로 찍자면
근데 그 복잡하니까 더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복잡하니까 더 끊기 어려울 것 같아. 녹는 점이 높을 것 같아. 그 녹는 점은 각섬석이 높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별표. 디귿, 지각을 구성하는 암석은 모두 규산염 광물로 구성되어 있다. 모두가 아니고 90%였지.
네.
나머지 10%가 원소 광물이라는 거 있었고, 예를 들면 금강석, 다이아몬드. 다음에 산화광물도 있었어. 녹슨 철, 자철석 이런 거. 그다음에 탄산염 광물도 있었어. 탄산칼슘, 석회석 이런 거. 모두라고 해서 잘못된 거고. 그럼 맞는 거 니은 넣어야겠다 그러면. 답이 2번일 것 같은데 9번에. 각섬석보다 휘석이 높다. 감휘각 휘석이 더 높다. 야, 씨, 이거 문제를 진짜 특이하지.
좋됐다.
어? 어느 책 봐도 못 보지 않았냐? 어? 나도 용문고에서 처음 본 문제야. 어? 정출온도.
야, 우리 학교보다 니네 학교가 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선생별이 되게 심한 거야. 어?
그냥
내가 시험 문제 내봐.
어, 어,
나도 내 세계를 펼치면 한도 끝도 없지. 내 수업 안 듣는 새끼 단 한 문제도 못 맞추게 내가 낼 수 있지.
들으면 또 못 맞출 것 같아.
아니, 들으면 맞출 수 있어.
이제 들어도 못 맞춰.
내가 방금 그런 개수 같은 거 얘기해줘. 수업 시간에. 시험 문제 내면 수업 안 들었는데 못 맞추는 거야.
다음 10번은 이거 탄소화합물 파트인데 교육과정에서 빠졌으니까 뺄게요, 이거. 10번 탈락. 다음 11번 또 탈락. 12번 탈락. 다음 15번 또 탈락.
아이씨, 다 탈락이네.
네.
16번 이건 합시다.
안 풀었지.
광물의 92%가 규산염 광물이다. 우리가 약 90%라고 외웠는데 92라고 딱 준 게 92가 맞을 걸로 <laughs> 예상되거든, 나는. 맞죠, 역시? 정확히 92%래. 이렇게 숫자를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학교도 있어. 우리는 약 90으로 배웠잖아. 근데 정확하게 92냐 이렇게 물어본 건데. 니은 보면 산소 1개 중심으로 규소 4개. 이건 확실히 아니다. 규소 1개 중심으로 산소 4개가 붙어있는 거지. 규산염 사면체는.
와, 주객전도 미쳤다.
디귿 하나의 규산염 사면체만으로 된 감람석은 이것까지 괜찮고 주변 사면체와 공유결합을 하지 않아서 결정이 없지. 얘는 기둥 모양 같은 결정이 없죠.
어?
기둥 모양이 되려고 그러면 단사슬,
아,
사슬로 연결되어서 이제 기둥으로 형성될 거 아니야.
아,
됐고, 다음 19번 독립형 단사슬 복사슬이고요. 기역 A는 산소와 규소만으로 이루어져 있다. 어? 산소와 규소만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이게 지금 4-잖아. 그 플러스를 제공하는 금속 양이온이 필요하다고. 보통 마그네슘 또는 철.
알루미늄이요. 아, 마그네슘.
그래서 이거만으로가 잘못된 거야. 철도 들어가고요. 마그네슘도 들어가요. 니은 휘석은 B와 같은 감휘 맞죠? 휘석 단사슬. 공유하는 산소수는 B가 많은 게 아니고 C가 많지. 니은만 맞다. 19번에. 다음 21번. 나 지금 답 없는 거는 답 없는 거 여기 체크해줬니? 네이버 폼 올릴 때? 그럼 내가 지금 넘어간 것 중에 답이 없는 게 있을 텐데 그러면? 아휴, 괴롭다. 5번의 답 2번이고요. 6번의 답 2번이고요. 7번의 답은 기역 디귿 3번이고요. 11번의 답은 그느드.
나 안 한다며, 11번.
12번의 드, 이거 안 해도 되고 12번도 안 해도 되고 13번의 그드, 14번의 3, 15번 통과, 18번의 그드
오케이.
까지. 다음에 19로 가면 되지.
19에 아까 느라고 했지? 19에 느. 다음 21번. 21번에 암석을 구성하는 광물은 대부분 규산염 광물 92%라는 아까 숫자가 나왔었고, SiO 사면체는 이웃한 SiO 사면체와 규소를 공유하는 게 아니고 산소지. 산소를 공유하면서 결합하는 거잖아. 디귿, 지각에서 산소 비율이 높은 이유는 산소가 다른 애들과 결합을 잘한다. 이 디귿 맞죠? 그렇죠? 21번에 3번이야. 22번에 판상형, 망상형. 가와 나는 쪼개짐이 나타난다. 가는 쪼개져, 판으로. 근데 나는 깨져. 나는 깨져. 내가 지금 순간 이 앞에 문제 본 이유 뭔지 알아? 이 망상형인데 쪼개지는 거 있었잖아. 장석. 그리고 혹시 몰라고 위에 봤는데 후금 여기 석영이라고 적었거든. 장석이 아니고. 장석은 쪼개져요. 이 구조인데 장석은 쪼개지는데 이 구조인데 석영은 깨져. 그래서 나 때문에 이거 쪼개짐 탈락. 니은 나와 나는 가보다 화학적 통화에 강하다. 치밀한 구조이기 때문에 산소랑 물이 통과하지 못하니까 강해. 디귿 나는 규산염 사면체 이루는 모든 산소를 다른 애랑 공유를 하기 때문에 공유하고 규소와 산소를 만들어. 맞아. 이거 맞고, 이게 석영은 화학식 자체가 SiO2고 끝이야.
밖에
규소랑 산소밖에 없어.
미쳤다. 죽겠다.
23번.
나 슬리퍼 신고 왔는데.
조용히 봐. 23번.
레전드네.
자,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는 산소 다음에 규소가 많고, 생명체는 산소 다음에 탄소 그 다음에 수소지.
네.
기역 디귿은 같은 원소다.
산탄수질.
맞죠? 니은은 원자과 전자 4개, 규소니까 4개 맞고, 리을 원자과 전자는 하나, 리을은 수소니까 하나. 맞죠? 정답 그누드. 야, 하나만 틀린 건 안 할래. 29번. 가나다는 서로 다른 규산염 광물에서 결합구조다. 독립형, 단사슬, 복사슬, 기역. 가는 규산염 사면체 하나가 독립적으로 철이나 마그네슘이랑 결합한다고. 맞지? 철과 마그네슘 맞아요. 니은 나는 단사슬 구조 맞고, 휘석 오케이. 복사슬 구조면 감휘각 각섬석. 감람석이 아니고 각섬석인데요. 감휘각 흑장석 순서대로 외워야 돼. 감휘각 흑장석.
네.
단순한 게 감, 복잡한 게 뒤쪽에 있는 감휘각 흑장석에서 석 쪽으로 갈수록. 디귿 가나다 순으로 갈수록 복잡해지고 공유하는 산소가 많다. 맞죠? 정답 그드. 다음에 31번. 지각이니까 산규 알철 카나금하고 얘는 산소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탄소야. 생명체는. 가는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 질량비 맞고요. 기역 니은은 모두 비금속. 규소가 준금속 자리에 있어. B랑 SI 짝대기 쭉 그으면 B랑 SI는 준금속이다. 준금속은 내가 뭐로 보라고? 잠깐만.
이거 준금속인데 얘 비금속이라고 보는 걸로 했을까? 이거 아닌 걸로 했을 것 같은데? 니은 디귿은 같은 족이다. 니은 규소 탄소는 같은 족 맞고 그, 드. 아, 씨발, 느를 판단하게끔 냈네? 나 이거 아니라고 할래. 그 드라고 할래. 31번에 3번이냐?
네.
응. 이거 SI는 준금속이야.
네.
B랑 SI 기준으로 짝대기 그은 거 준금속.
영신해서.
역시 선덕스럽다. 응? 선덕스러워. 33번 안 해도 되겠죠? 38도 안 해도 되고 39도 안 해도 되고. 43번까지 하라고 그랬니?
네.
39번까지만 하면 되는데. 중경은 안 해도 돼. 넘어갑시다. 여기까지. 한 명 틀린 것도 해볼 걸 그랬나? 나머지는 풀어봐. 풀어보고 이제 안 푸는 거 있으면은 풀어보고 질문하라고.